2021 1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중력에 대한 설명이다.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 사이에 상호작용하는 힘이다. 지구 시스템과 생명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자연현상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이제 중력 관련을 뭐 간단한 설명을 했고요. 그죠? 거기에 해당하는 걸 찾는 거야. 갑시다. 갑시다. 물체 사이에 서로 당기는 힘, 즉 인력이라도 인력, 그죠? 미는 건 척력, 그죠? 중력은 인력이죠, 인력, 그죠? 맞습니다. 서로 당기는 힘, 맞아요. 되겠지? 니은번에 물체가 서로 접촉해 있거나 멀리 떨어져 있어도 된다. 아, 그렇지. 우리 수업시간에 강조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돼요. 접촉하고 있으면 당연히 되고, 당연히 되고요. 그죠? 대표적으로 떨어져도 되는 거 어떤 거 있었어? 뭐 중력이나, 그죠? 만유력은 비슷한 힘, 그 다음에 뭐 전기력이나, 그죠? 자기력이나 이런 힘들은 떨어져 있어도 되죠. 됐죠? 니은도 맞네요. 맞네요. 자, 뒷번에 달에 대기가 없는 이유는 지구에 비해 중력이 훨씬 크게 아니라 작죠. 훨씬 작죠. 그죠? 중력이 커야 기체를 잡아둘 수 있는 거지. 기체를 가둬둘 수 있는 거야. 행성 주변에. 그죠? 근데 달은 지구의 위성이고 질량이 작아서요. 그죠? 대기를 잡아둘 수가 없죠. 그래서 중력이 너무 작아서 됐죠? 대기가 없습니다. 그죠? 크게 아니라 작아서 그런 거지. 1번에 공기 대류죠. 공기 도는 거죠. 뜨거워진 거는 밀도 커. 밀도 작죠. 가벼워. 그래서 올라가죠. 됐죠? 차가워진 거는 밀도 커요. 무거워요. 그죠? 가라앉는 거지. 크게 말하면 밀도 차이에 의한 중력이죠. 그 중력. 그죠? 됐죠? 맞는 말입니다. 되겠죠? 답은 기역, 니은, 리을. 되겠지? 2021 1학기 중간고사 은광여고 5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 맞습니다.